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건 아니죠, 사실. 어. 자, 여러분 상대 여러분 저그전 떴거든요, 여러분들. 어, 시청자분들 어, 갑니다. 저그전에서 여러분들 네오 아비터토스 갑니다. 저그전에서. 오케이? 어, 출발합니다. 가자, let's go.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드렸잖아요, 그죠? 예, 저그전에서 저그전에서 네오 아비터토스 한번 가겠다고 출발합니다. 저그, 어, 저그전에서 네오 아비터토스 써버리기. 어, 출발합니다. 테란전 혁신 네오 아비터토스를 저그전에서 써버린다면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출발합니다. 자, 상대 전적은 오십팔 승 오십육 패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지려버릴 수도 있어요. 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과연 테란전의 혁신 네아토를 저그전에서 쓴다면 어떤 양상이 펼쳐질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역발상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어 테란전에서 제가 테란전에서 네오 커닥토스를 썼거든요. 커닥토스를 테란전에서. 어 그거와 마찬가지 개념입니다. 테란전에서 저그전 빌드를 썼듯이 저그전에서 테란전 빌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발상 플레이가 과연 얼, 어떤 결과값을 초래할지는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넥서스는 꽂혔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빌드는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음, 네아토랑 동일하게 갑니다. 뭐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어, 그냥 넥서스, 어, 여기다 pylon 짓고 그냥 넥서스 땡더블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맞죠, 여러분들? 어, 그건 그냥, 어, 그냥 기존에 있는, 그냥 기존에 있는 그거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죠? 어. 리스크가 있더라도 이렇게 똑같이 갑니다. 네오아비터토스로. 오케이? 어. 그래야 의미가 있는 거니까. 어. 그러다, 그러다. 어. 자, pylon도 꽂아주고, 연연이 연, 연연. 엄청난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저그전에서 네아토. 예? 오, 세케랍 에너, 삼바리 에너. 예? 야, 드론 소리가 좀 빨리 하는데 생각보다 이거는 조금 아니질럽 아니질럽 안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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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쭈쭈. 설마 구드론입니까? 설마 아니겠죠? 시방 에너 시크방 에너 따까 따까 따까리 우후 야후. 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 세케랍 삼보 얀덜 삼보라일러 삼보. 포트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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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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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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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야, 링 뛴다. 야, 쌈보 라일러 쌈보 라일러 에너 쌈바리 에너 도도도 아아아아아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식이요, 자식이야. 지금 나랑 지금 장난쳐? 이 양반아? 에너 아 아 에너 리크 에너 리크 에너 리크나리. 조금 뭐라 에너 뭐라 뭐라 뭐라고예? 오호얀돌 삼보 호얀돌 포피더 피더. 어, 조금만 어, 적당히 좀 부탁드리겠. 어, 어, 숨이 숨이 호. 어, 에너 야, 쉬게라 이게 안 터져? 적당히 좀 하라 이 말 이 말 이 말이야. 호. 그러면서 베스핑 러 가르 에너 가르 통란을 조금 어, 돌아가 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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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다. 네오 아비토스가 보시는 것처럼 현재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여크러분들. You know, pylon and one more time so far 피로 샨소호. zealot 압박 살짝 들어가는 액션만 살짝 취해줍니다. 포트는 좀 더 박아줄게요. 어. 이 친구가 올인 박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잖아요, 시방. 그죠? 어. 어허. 자, 그러면서 올인 박을 수 있어요, 충분하게. 음. 그리고 조금만 더 고잡 어우줍니다. 쌈부 호얌부 쌈부. 자, 포트는 한 개 더 박아줬고요. 쌈부호. 압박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쌈요 호얀돌포 호포할레 에너 호자냐냐. 자, 드라곤은 빠져주고 일단은 포트는 하나 박아줍니다. 무탈인가 설마. 포트는 좀 더 박아주는 모슬럽 럽 럽 럽 럽 이걸 이걸 럽.
자, zealot은 압박 들어갑니다. 무탈인 것 같네, 사이즈가. 아니네. 야, 이거 뭐냐? 예? 야, 이거 뭐예요? 아비톨로 갑니다. 감사드리고요. 쌈볼라일러, 쌈볼라일러. 예? 야, 이거 뭐예요? 시방 따까리랄. 어, 나, 어, 나. 예? 아니, 야, 이거 뭐냐고요, 시방. 어, 나. 일단 커서 한 개로 정찰은 들어갑니다. 쌈요호얀 널포호얀 널포. 자, zealot은 정찰은 조금만 더 들어가주는 에너 무슬포포 할래 에너 포우잔이구 연 연이 에너 연연연. 오버로드 있습니까? 혹시라도 없으면 싸대기 오지게 맞을 준비하세요. 포포 할래 포얀 널포 들어갑니다. 감사드리고요. 쌈요호 앞 들어갑니다. 감사드릴게요. 쌈요호. 자, 호설은 정찰 살짝 들어가지고 있는 모슬럽 이걸로 허야. 그러면서 하이트블 살짝만 들어가주면서 pylon 살짝 꽂아주면서 pylon one thousand 추가 액션 해주면서 one two thousand 해주면서 high templar science 좀 개발해주면서 압박 들어갑니다. 감사드립니다. 이거 뭐 막을 병력이 쌈뽀샨 닭 한 마리 때문에 혹시 지원 못 오는 겁니까 혹시나? 이 친구 뭐죠? 에? 혹시 드라이클럽 템플럽 한 마리 때문에 지원을 못하는 건지 누가 말 좀 해줄 수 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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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 이니니니니니 아
수행님 슈퍼채팅 칠천오백 개 후원의 주문서.
이어.
overlord 빨리 죽여줘 이 자식아! 아! 에너 한 마리요. 한 대만 때렸으면 죽었는데 이 자식들이 뭐 하는 거예요? 아, 죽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연이 에너 년년년년년년년년 바로 뒤로 찍어줍니다. 감사드릴게요. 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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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조금 아파 어 버린다. 자, 그러면서 여기 조금 매겨 어, 주도록 합니다. zealot 생산 조금 더 들어가주는 모습이고 공일도 살짝 찍어주도록 할게요. 알까기가 조금 들어가 주는 모습인데 아, 어, 도, 도끼 도끼다 야 토끼다 야 토끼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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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도망갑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연연이 에너 연연연. 그러면서 다시 한번 더 pylon 살짝만 꽂아 주문다. zealot 생산 좀 더 합니다. arbiter 생산 one thousand 추가 액션 들어가주고요. 삼호야 호야 오. 어? 에너 아!
길에 길에 길해지는 말아주세요. 후후야 호야 호.
교전 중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아무튼 뭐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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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왜 일로 가는 거야? 미친놈아! 야, 돌았나 이거 와이크 하는데. <laughs> 그거 아, 지금 아무튼 하나 들 찼어요 지금 시방. 야, 이거 너 어디가? 이 자식아! 어?
너의 존재가 느껴져.
<laughs> 야, 상대 놀랐겠는데? 예? 야, 상대 너무 놀랐겠는데?
업그레이드
아니, 야, 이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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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오육 칠 팔 구십 엘레프트 원 투 타우전드 앤 쓰리 케라톱스 오육 칠 팔 감사드립니다. 써야 써야죠. 아빠 들어갑니다. 감사 우리 계열 솔야 솔야 솔. 자, 드라군 사도 살짝만 꽂아 어, 줘버리고 연 연삼보호 점에서 들어갑니다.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lurker 대비도 살짝은 해야겠다. 그죠? 야, 근데 이거 한 방에 끝나면 어떡하냐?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거 빼야 되나? 혹시? 이거 한 방에 끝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좀 그렇잖아 그거는. 어? 오, 육, 칠, 팔, 칠 들어갑니다. 감사 드릴게요. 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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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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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어, 어. 아니야, 그건 좀 아니잖아요. 시방 따까리. 어, 어. 어, 시크방 에너 어, 어, 달라일라 쌈호얀들 어, 어. 에너 아, 볼 잡아줄게요. 쌈 볼 들어갑니다. 야, 미끄러 됐습니다. 어, 마나 조금 덜 찼는데요. 가는 척하고 도망갑니다. 어, 갈게 도망갑니다. 미안합니다. 마나 없어요 아직까지. 에너 어, 진짜 이제 찾다 아, 찾다 찾다 이번엔 진짜다. 어. 이번엔 진짜입니다. 가자. 쓰리, 투, 원 번지자. 저거전 여러분들 저거전 내 아토 간다. 저거전 내 아토 가자. 쓰리, 투, 원 번지. 에너 지게 에너 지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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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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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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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있네 여기. 야, 뭐냐? 예? 예? 아니 시방 따까리 아니야. 에너 뭐라 에너 뭐라 뭐라 뭐라고 예? 예? 에너 기레지는 말아줘야게 에너 쭈 이거 막혔습니다 거기는. 예.
내 생각은
거기는 다크데블 한 마리가 막고 있죠. 흐흐흐 이죠. 에너 잠시만요. 그거는 조금 아니질라포 얀돌포 오오오오오 에너 양 어떻게는 one thousand 추가 들어갑니다. 감사드릴게요. 쌈요호 베스벨라 가르통나 살짝만 들어가. 어, 주어버리 어 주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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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에너 아 여기 병력 아직 있어요. 안 갔어요 저 아직. 에너 다이니 주롱구 발로 야옹야옹야옹 어 야옹야옹 양양이 양이 양이 어 양이. 그러면 여기 없겠네 병력이. 럴커가 맞나요? 이거는 어 맞아 아니야. 쌈호야 호야 호 어허 그래 좀 더 들어갑니다. 감사드릴게요. 쌈요 호야. 럴커한테 싸게 올리겠습니다. 올릴게요. 올릴게요. 올리 올리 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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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 옵션 살짝 들어갑니다. 허야 허야. 어 도망갑니다. 에너 도쿠카라도스 에너 도도도도도도 도쿠카라도스 오 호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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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줘. 어딜 기어 올라와 이 양반아. 그냥 이건 안 그냥 먹어 먹어 먹어본 쌈보. 자, 앞에 온다 좀 추가 액션 번호 살짝만 들어가라. 주문다. 저 오육칠팔 칠합니다. 그러면 질러 생산 조금 더 들어가주는 모습에서 하이템블러 만화까지 조금 들어가 주면서 사이닝 드론그 꽂아 주문다. 우격다짐으로 올려오려고 하지 말아 주세요. 아직 좀 숨어 있겠습니다. 어. 아니 이거는 조금 아니에요. 조금만 숨어 있을게요. 어. 야 잠시만요 시청자분들, 저그전에서 저그전에서 네오아비터를 썼더니 이런 이런 일이 발생했다. 이거 마, 맞아? 시청자분들 저그전에서 여러분들 네아토 쓰면 안 되겠다. 글자 글자 갸우뚱. 야. 아이고야 에스엠님께서 게임하는 중간에 아이고야 코리아 돈으로 칠천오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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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엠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여러분들 이거는 극찬을 몇 번을 받는 거예요? 씨발. 야? 야? 그러나 우에대가의 저그전에서 네아토 성공! 여러분들 우에대끼나간의 저그전에서 네아토가 성공해 버립니다. 맞나요? 야? 저그전 네아토 성공. 그야말로 천상계 극찬이 나와버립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극찬 중에서도 천상계 극찬으로 불리는 에미 뒤져버린 패드립이 나왔습니다. 천상계 극찬이에요. 맞나요? 예. 이거보다 더한 극찬은 없습니다. 예. 저그전 네아투 한번 리플 한번 삐리 빠리 보도록 합니다. 어떻게 이 친구는 천상계 극찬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때부터 조금 석이 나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laughs> 땡뜨블한 것도 열받는데 심시티도 안 하고 포지도 지금 늦게 짓고 게이트부터 끼하니까 이때부터 조금 약간 어, 제가 볼 때 꼭지가 조금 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 꼭지가 조금 돌 수밖에 없긴 하네요. 지금 보니까. 아. 어! 우와. 그러나 드론 컨트롤 점도 상당히 엣지 있었습니다. 인정하고 인정해야 돼요. 솔까말. 음. 링 움직임 상당히 좋았고요. 어. 이, 링 움직임 상당히 좋았어요. 음. 인정하고 인정해야 돼. 진짜로. 음. 조금 골 때려버리는데요. 그죠? 드론 오마성 찍고 있고. 바로 코어 올라갑니다. 감사 오리고요. 어, 베스핀 까르통만 살짝 올라갑니다. 바로 선화돈 올라가고요. 네오 아비터토스 저그전에서 들어가 버립니다. 상대 히드라 리스크단 올라가고 있고 투캐논 안전방으로 지어줍니다. 그러면서 바로 스타게이트와 삼플로를 가져가지고 올라가 주는데요. 바로 히드라 리스크단 준비. 자, 삼질 온드라 러치 가려고 했는데 이 친구가 overlord로 쓱 집어넣길래 드라군은 회군합니다. overlord 싸대기 우리로 도착. 혹시 모를 무탈이 두려워서 포토캐논 본인을 박았고요. 그러나 히드라 리스크 리스크된 포토캐논 overlord 죽고 나서 취소합니다. 그리고 앞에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예. 전혀 꿈에, 꿈에서 깨더라도 알 수 없습니다. 아비터 의도 전혀 제로 베이스예요. 맞나요? 상대 히드라였잖아. 그죠? 히드라였기 때문에 이건 당, 당, 당연한 커서 다크 체제잖아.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비터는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가 없다. 그죠? 그리고 제가 어, 무탈 페이크, 어, 무탈 어떤 할 수 있는 어떤 그 리스크를 상당히 염두에 두고 있었다. 요게 이제 저그의 마지막 저의 행방을 알 수 있는 어, 정찰 포인트였어요. 음, 그죠? 어. 그리고 상대 lair 올라갔죠. 챔버까지 드라이 클럽을. 자, 그리고 포토캐논 취소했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포토캐논 취소 상당히 좋았다. 맞죠, 여러분들? 이거? 이거 진짜 컸습니다. 이거 지금 요 근처에 overlord 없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포토캐논 취소했는데 이게 상당히 컸습니다. 진짜로. 어. 요 자원이 세이브가 돼야 되거든. 그래야 게이트가 늘어납니다. 음.
그리고 dark 한 마리로 시간 끌고, 야, overlord 일단 매겼는데, 야, 이게 overlord 터지기 한 방이었던 것 같아. 이게 제 생각에는 한 방이었던 것 같거든? Overlord? 한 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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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라, 왜 나 한 방이네. 와! 한 방이네. 와, 이거 때문에 안 그랬으면 dark 살았거든? 그죠? 어. 그러다, 그러다. 그러나 corsair가 와서 정시 도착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삼보와 호야. 다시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어. 끝났다고 할 때가 끝날 때가 아니다. 그죠? 바로 overlord 썰어줍니다. 그러면서 arbiter나 지면 뽑아주고 있고요. 음. 음. Overlord 튀어나오면서 dark 한 마리 살고 corsair도 빨피에 살아남습니다. 에너 방금 여러분들 보셨나요 혹시? 본 에너지 일이고 shield 일이었어요. 어. 본 에너지 일, shield 일. 방금 요 corsair가 어. 총 에너지 이 상태에서 살아남았네요. 지금 보니까. 어. 그죠? 그리고 요 지금 arbiter가 상당히 유감스러운 아, arbiter인데 어. 지금 구 분대에 튀어나왔단 말이에요. 이거 말이 안 되는 건데. 음. Corsair rally point 때문에 얘가 지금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리섬 제대로 들어갔죠 방금? 맞죠? 어. 상대가 아마 이때 여러분들 진짜 많이 당황했을 겁니다. 지금 진짜로. 야, 이게 뭐야? 이 타이밍 arbiter가 왜 나와? 지금 엄청 당황했을 거예요. Arbiter를 보고. 어. 근데 실수였거든? 이거 실수였는데 이 친구에게 엄청난 지금 심리적인 두려움을 안겨줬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어. 실수로 rally point가 잘못 지어진 건데 그것 때문에 이 친구가 지금 상당히 두려움이 생겨가지고 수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움직임이 없자. 지금 움직임을 되게 수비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Spire도 찍고 있고 colony도 막고 있고. 응. 그죠? 어. 어, spore 다 박아놨잖아, 지금. 음. 수비적인 위치를 만들어 놓고 멀티 먹고. 그죠? 어, 그러면서 리콜 들어가는 척 살짝 했다가 fake. 맞나요? Fake love. 맞나요? 다시 들어갑니다. 예. 다시. 맞나요? 이것이 진짜 리콜이다. 이것이 저거전 뭐다? 저그전 네오 아비터토스다. 어. 단단히 질어버린 것 같습니다. 농담 아니라 말이죠. 그죠? 그리고 Dark Templar 한 마리 언덕에다가 hold. 히드라가 그 아무리 많이 오더라도. 그죠? 어. 그리고 Photon Cannon 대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언덕 쪽에서 Arbiter와 함께 쥐새끼 마냥 숨어 있습니다. 아직 안 갔거든요. 아직 토끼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Psionic Storm 한 방까지 먹여줍니다. 맞나요? 이거는 음, 이 친구가 천상계극찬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너무나도 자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리플을 보니까. 그죠? 어. 이거는 석이 나갑니다. 마시가 가버립니다. 음.
이제 극찬 받는 어, 포인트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죠? 여기는 못 밀었고 본진은 쥐새끼 같은 병력 zealot 한 마리에 숟가락 살인이죠. 맞죠 여러분들? 이거 정확히 맞나요 여러분들? 이거 zealot으로 숟가락 살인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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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천상계 극찬을 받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그 전에.